좀 후반기에 기대되는 점들이 있을 것 같거든요. 전력의 플러스 요인이라든지 아니면 반등할 수 있는 요소가 후반기에 좀 어떤 게 있을까요? 이제는 나랑 눈 안 마주치려고 <laughs> 다들 앞에만 보고 있네. 동욱 씨? <laughs>
반등의 요소라고 보긴 좀 애매할 것 같은데 아무래도 헤일리 선수를 교체할 거란 말이죠. 거의 그 수순을 밟을 거예요. 헤일리 선수를 대체할 외국인 선수가 와서 잘 해준다는 기대? 잘 해줘야 된다는 기대?
그 기대감.
그거 하나랑 일단 김동엽 선수가 아무래도 시즌 전 구상을 할 때 타선의 한 조각이었는데 김동엽 선수가 좀 살아나고 있는 것도 좀 반등의 요소가 될 것 같고 구성 요소를 보면 그렇게 나쁘지만은 않기 때문에 역시 그거를 어떻게 잘 묶느냐가 가장 관건이 될 것 같아요.
중요할 것 같다.
네.
상준 씨는 어때요? 좀 후반기에 기대되는 부분이 있다면?
일단 병원간 조셉을 대체하는 <laughs> 외국인 타자가 왔잖아요. 그 선수가 이제 홈런을 좀 잘 쳐줬으면 하는 기대가 좀 있죠. 그래서
욕심이에요. 일단 그 선수가 안 아픈 게 중요해요.
그죠.
아, 그치, 그치.
일단 의료 관광을 보고 온 게 아니라면은
그것만으로 만족한다.
네, 이제 아프지만 말아줬으면 좋겠네요.
정식 씨는 어떤 점이 좀 기대돼요?
저는 지금 약간 기아가 되게 어정쩡한 것 같아요. 기아가 약간 리빌딩을 할 건지 아니면 5위 싸움에 계속 도전할 건지 이게 지금 애매한 상황이라고 생각하는데, 만약에 5위 싸움을 할 거라면은 약간 외국인 투수들이 약간 잘 못하고 있잖아요. 약간 터너, 일랜드가 약간 기대만큼 못하고 있고 이렇기 때문에 그 선수들이 좀 잘해줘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또 전에 말했듯이 그 베테랑 선수들이 약간 좀 더 힘을 내줘서 좀 도움을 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있습니다.
하나 궁금한 게 있어요.
네.
양현종 선수에 대해서 좀 궁금해서 좀 물어보고 싶었는데, 네, 선수 본인의 의지는 굉장히 확고한데 사실은 이게 그래도 좀 너무 좀 걱정이 돼요.
네네.
이렇게 가도 되는지 그 선수가. 근데 기아 팬들은 어때요?
<laughs> 걱정이 되죠, 네. 너무 많이 던졌죠. 약간 혹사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약간 양현종 선수 좀 쉬어가면 좋겠다는 저는 생각이 있는데 선수 본인의 의지가 너무 강해서 좀 구단 차원에서 좀 관리를 해줬으면 좋겠다는 저는 생각이 있어요.
저는 이번에 트레이드 했잖아요. 기아가 어떻게
네네.
맞아.
이명기 이우성 트레이드 했는데 이우성 선수가 지금 보여준 경기가 수는 사실 많진 않아요.
네.
그렇지만 어떻게 생각하는지 좀.
저는 개인적으로 잘했다고 생각해요. 약간 이명기 선수가 물론 우승의 주역이기도 했고 우승 멤버긴 하지만 또 이제 미래를 생각했을 때는 이우성 선수가 군대도 갔다 왔고 되게 유망주로 꼽히기 때문에 기아에서 쑥쑥 자라서 좋은 외야수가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있어요.
나도 너무 잘했다고 생각해요. 진짜 그 트레이드는.
정웅 씨는 좀 어떤 게 좀 기대돼요?
희망, 네.
떨어질 곳이 없다는 게 희망 아닐까요, 롯데는? 네, 이제 올라갈 일만 남았다는 게 희망이죠. 네. 이건 농담이고, 외국인 둘은 이제 평균 이상 정도의 평균 정도 활약을 하고 있고, 레일리나 다익손이나 그 와중에서 장시환 선수도 저번 경기는 안 좋았지만 생각보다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어서, 그 와중에 이제 젊은 선수들인 서준원, 박세웅 그리고 김원중 선수도 시즌 초반엔 좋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면은 일단 선발진이 갖춰져 있다는 게 그래도 반등 요소가 되지 않을까. 이제 왜냐면 롯데가 불펜이 좀 약하기 때문에 그나마 선발들이 잘 버텨줘야 이게 투수진이 잘 돌아가는데, 그런 측면에서는 젊은 선발진이 분발이 기대가 됩니다.
롯데야말로 좀 어떤 트레이드를 좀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사실 왜냐면 롯데는 약점이 확실하잖아요. 포수라던가 불펜이 확실한데 약점이, 그거를 아는 상대 팀이 과연 카드를 롯데가 만족하는 걸 줄까요? 그렇게 생각하면은 현실적으로 지금 이미 추락한 마당에 과연 <laughs> 그런 손해를 보면서 트레이드를 할까? 그렇게 생각하면 저는 좀 부정적이라고 보거든요.
단도직입적으로 좀 하나를 여쭤보자면 이건 좀 LG는 좀 그래도 좀 상관이 없다 싶긴 한데 응원팀의 5강 싸움이 가능하다? 아니다. 우리 상준 씨 딱 뒤로 기대는 거 보세요. <laughs>
4등한테 이런.
해야죠.
가능하다?
아직까지는 가능하다.
가능하다.
네.
오.
어정쩡하다. 약간 저는 방향을 확실히 정했으면 좋겠어요. 약간 5강싸움 할 거면은 약간 더 열심히 하고 그냥 리빌딩 아예 할 거면은 리빌딩에 더 투자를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개인적으로는 리빌딩에 투자하는 게 나을 건지 하는 게 나을 건지.
저는 리빌딩이 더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맞다고 생각해요.
조웅 씨는?
5강 싸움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네.
아, 왜요?
이미 어느 정도 떨어져 있는 와중에 5강 싸움을 하려면은 다른 팀들보다 몇 배 더 이겨야 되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좀 무리수도 둘 수 있고, 그렇게 하다 보면 선수 다칠 수도 있고 좀.
오히려 탈이 난다.
네, 그래서 이제 2017년에 가을야구를 했기 때문에 일단 올해는 한번 쉬어가는 정도로, 물론 쉬어가는 해가 안 쉬어간 해보다 많았지만 올해도 좀 그냥 쉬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야구를 쉽게 편하게 즐겁게 야구보라. 그러면 이제 응원팀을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김롯데 씨에게 바라는 점이 있다면 우리
일단 노래 가사로 하나 시작할게요.
기대된다.
왜 너는 나를 만나서 나를 아프게 하는지.
얼굴에 점 찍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내 옆.
한번 웃고 가죠.
후반기. 나 눈물 날 것 같았어, 지금.
굉장히 찐했어요. 네.
우리 또 기아 씨에게.
기아야, 올해 초에 좀 고생이 바뀌고 집주인도 바뀌었는데 그래도 지금 약간 집주인 대행하는 약간 집사님이 좀 나은 것 같아. 그래도 그러니까 내년에 이제 좋은 집주인 올 때까지 집 잘 청소하고 좋은 집주인 만날 수 있도록 <laughs> 잘 관리하자. 뭐 올해 그렇게 무리하지 말고 뭐 새거 들이지 말고 그냥 킵 이랬으면 좋겠다.
와, 다들 천재들이야? 와, 집사님, 와, 표현 너무 되게 와닿네요.
네.
우리 삼성이에게.
앞에 두 분이 너무 잘하셔가지고.
<laughs> 지금 상준 씨는 어떻겠어요?
네.
점점
삼성아, 그 101호에 새 들어있는 외국인 좀 일단 빨리 내보내고, 솔직히 3년 정도면 새집 증후군 겪을 만큼 겪었잖아.
101호.
이제 새집 증후군 그만 겪고 내년부터는 집 적응해서 잘하자. 올해 후반기도 잘하면 좋고. 그리고 득점권에서 안타 치면 죽는 병 걸린 거 아니면 좀 쳐라 이제는 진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너무 감동적이었어요.
아, 장난 아니다.
눈물이 날 것 같네요. 네.
되게, 이입이 되게 잘 되네요. 사람한테 얘기하듯이 하니까 확실히. 괜찮나요?
LG 야 이제 팬은 항상 각을 잡고 D2D가 되지 않게 끝까지 잘 보고 있단다. 약간 타선 친구들은 열심히 일 좀 해주고 우리 투수진들 너무 힘들게만 하지 말자. 자, 항상 응원하고 있다.
올 시즌 끝나고 예상 등수 냉정하게.
네. 냉정하게요?
냉정하게.
계산 없이 냉정하게 제가 감성적으로 9등.
그럼 10등은?
누구겠어요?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여기 없는 거죠?
그런 걸로 하죠. 네.
나 그 짤 봤는데 독수리 위에 갈매기 타고 있는 거.
굳이 그렇게. 기아 팬분.
저는 8등? 그냥 이대로 끝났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있어요.
아, 이대로?
그럼 밑에 이대로?
아, 밑에도 이대로.
밑에도 이대로겠죠?
종욱 씨는?
저는 6등이요. 사실 맘 같아서는 5등 한다고 하고 싶은데 그냥 딱 냉정하게 봤을 때는 6등이 한계일 것 같아요.
그럼 7등 누구?
7등이요? 뭐 저희 밑에 관심 가져야 돼요. <laughs>
아니, 그러면 위에 관심을 가지면 5등은 누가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누구를 지금 자꾸 내려야 되는데?
솔직히 KT한테 밀리는 건 말이 안 되죠.
오, 그래도 NC일 거다.
네.
근데 밀리고 있잖아요.
오.
<laughs> 상준 씨는 LG 몇 등 할 것 같아요?
저는 유지만 해줬으면 좋겠어요.
4등?
네, 4등 밑에 동네에서 이렇게 더 치고받고 싸워줘야지 뭐 어색한 4위 자리를 유지할 수 있어서.
오. 네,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까지 엘롯기삼 팬분들과 함께 전반기 결산 그리고 후반기 예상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사실 야구보라는 제가 좀 노잼이기 때문에 저희 컨셉이 노잼인데 이렇게 네 분 모시니까 너무 재밌어서 그냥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 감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야구보라의 시선은 언제나 이렇게 열려 있거든요. 기회가 된다면 좀 더 많은 팬분들과 이야기할 수 있는 자리 만들어 보도록 노력할 테니까요. 앞으로도 야구보라 끝까지 좀 관심 가져주세요.
아, 잠깐만요. 좋습니다. 오늘 너무 재밌었으니까 시즌 다 끝나고 총결산할 때 오실 거죠? 오실 거죠?
왜 절 봐요? <laughs> 왜 절 봐요? 왜 절 봐요?
해체하지 않으면 긍정적으로 고려해 보겠습니다.
오케이.
아, 밑에 두 팀이 있으면 <laughs> 나오겠습니다.
가을 야구 가면 외국인 투수 대체 외국인 투수 뽑은 삼성 플러스 찬양하러 오겠습니다.
오케이.
가을 야구 맛만 볼 수 있으면 얼마든지.
오케이.
다들 조건부가 있네요.
삼성이 제일 어려운 것 같은데 조건이 지금?
안 나오려고? <laughs> 안 나오려고?
아니에요. 참석할 수 있어요. 걱정하지 말아요.
<laughs> 네, 함께 해주신 네 분들과는 여기에서 인사 나누고요. 다음 주 화요일에 야구보라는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야구보라 구독 안 하면 내가 똑당해.